안녕하세요. 엔지입니다. 1급 바둑 시작했고 제가 100입니다. 변부터 이어두면 선수죠? 네, 여기를 더 가야 되고요. 그러면 여기 끊어서 이때 빠지고, 아, 이돌 죽네요. 에이, 또 수를 잘못 읽었군요. 바보 같네요. 이 돌이 떴죠? 자, 넓은 쪽으로 더 걸쳐보겠습니다. 어? 이런 돌은 너무 유리하다고 봤나요? 이상하죠? 늘어주고 늘어주고 늘고 응? 늘고. 자, 이렇게만 해놓고 띄어서 가볍게. 응? 이거 되게 잘 풀린 것 같은데요? 여기가 많이 눌러졌죠? 후순 게 좀 아깝긴 합니다. 벌려야 되겠죠? 응? 이어주면 자, 이좀 띄고요.
이쯤 또 띄워주고. 일단 돌은 살려놔야 됩니다. 중앙 쪽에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. 이렇게 누른다고? 자, 뛰어나가고. 이제는 이런 데까지 뛸 수가 있죠. 이어주면 요런 거 하나 해놓고 그 다음 또 뛰어서 밀어두고 늘고 응? 이어주면 그만이죠. 연결. 이제는 여기서 뭐 하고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이건 이어주면 그만. 이어주고 축은 안 되니까 이돌부터 잘라서 이때.
이 돌이 찝찝하죠? 자, 이어줘서 막아주고 이어주고. 자, 여기서 어디를 둡니까? 응? 이어주고 있고. 큰 자리부터 먼저 가는 거죠. 아이고, 여기 막는다는 게, 아, 이런. 뭐 여기선 집은 있어서 일단, 응? 이건 잘 됐죠. 여기서 집을 낼 수 있어서. 집 내어놓고요.
자, 이때 어디를 둡니까? 선수를 엄청 하고 있네요. 이런 거 다 선수죠. 자, 그리고 요런 데 집 하나 내서 이어주고, 이건 이득을 많이 봤는데요. 그냥 이어서 이어주면 그만. 있고요. 집 하나 요런데 또 막아주고, 여기 끝내기, 마지막 끝내기죠. 자, 이제 다 둔 것 같습니다. 집 차이가 어떻게 될까요? 초반에 여기서 조금 어영부영했던 거 말고는 크게 실수한 건 없는 것 같긴 한데요.
자, 이 다음은 다 공배라 제 차례가 오면은 개가 신청해 보겠습니다. 조금 모자라다고 생각을 했나요? 자, 개가 신청했네요. 제가 5와 3분의 4집 남기고 승리를 했습니다. 또 결과에 승복을 안 하나요? 승복을 했군요. 자, 그럼 화면 전환해서 간략히 복귀해 보겠습니다. 화면 전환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화점 하나 소목 하나, 변보다는 귀가 좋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좀 실수를 했습니다. 낮게 뛸 걸 그랬어요. 이제는 이런 수가 성립을 하죠. 근데 여기도 두터워져서 이게 조금 무리수였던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두 돌 죽었죠. 이게 넘어갈 수 있다고 봤는데 전혀 아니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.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돌 살려서, 네, 이건 탄력이 이제 좋아졌죠. 여기서 이제 이런 수들 뒀는데 먼저 찔러볼 걸 그랬습니다. 이건 역시 못 넘어가죠. 이거 나오는 게 또 좋겠네요. 자르면 요런 식으로 이때 여기를 끊는 게 좀 강력한가요? 아, 여기가 비어 있었네요. 요렇게는 안 되겠네요. 어쨌든 그럼 이어서 해야 되는 게 정수인 것 같고요. 네, 이 돌은 뭐 여기서 이제 집이 없다고 본 것 같은데, 이렇게 해놓고 빠져서 이어주면 그만이죠. 이건 연결되었고요. 다 연결시켜 놓고, 여기서는 이돌, 여기가 이돌을 안 끊었으면은 이런 식으로 집을 좀 낼 수도 있었겠는데 서로 공배를 만들었죠. 괜히 이렇게 찔러가지고 막으면 요렇게 두려고 했습니다. 뭐 안 되긴 하겠네요. 그러면은 요돌 잡은 게 별로란 얘기겠죠. 요돌 했는데 자르고 싶은데 이렇게 죽죠. 그래서 그렇게 둘 수는 없었고요. 이돌 안 받았으면 될 것 같죠. 그냥 내리고 이거 단수 맞아주면 그만이고 이 정도 해놓으면 살아있죠. 그리고 이어주면 이제 막으면 이런 것까지 다 선수할 수 있고요. 이렇게까지 칠 수도 있겠죠. 잡아주면 그만. 이게 좀 더 나았을 것 같네요. 요거를 굳이 받을 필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후수가 돼버리는 바람에 그래서 끝내기 차이 때문에 조금 벌어진 것 같고요. 이것도 요렇게 두고 싶었는데 이러면 이제 시달릴 돌이 아니라 여기 연결돼 있고, 근데 아직 여기 흑이 여기만 찔러도 한 집밖에 없는 거라 왜 여기 안 뒀을까요? 아, 여기도 봐야 요렇게 두고 이으면 집이라. 네, 요건 뭐 집 조금 줄여준 게 다고요. 여긴 집 요렇게 해놨고 요거 먼저 둘 걸 그랬어요. 찔러봐야 단수라. 이으면 그때 이어서 이것도 요런 거 먼저 두면 잘라봐야 단수라. 이으면 그때 이어서 이런 건 집 없애주고 네, 이제 끝내기들 해주고 여기서 좀 이득을 받죠. 네, 집 같은 거 없애주고 여기 이어서 여기 막아주고 찝고 내려서 마지막 수였죠. 집을 낼 수 있는. 네, 이건 뭐 되진 않고요. 요때 그냥 손 빼도 됐을 것 같아요. 공배 뒀으면 내려봐야 막아주고, 이거 안 막아도 되죠. 또 어디 있나요? 또 공배 두면 찔러봐야 막아서 한 집, 여기 한 집. 이것도 안 되는 거고요. 이렇게 뒀을 때 바로 치중 가도 여길 못 논다. 이건 요렇게 둬야 되겠네요. 막아주면 그만이죠. 요렇게 돼서 빅도 아니죠. 요 세 개를 한 번에 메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서 이렇게 돼서 해볼 거 다 해보고 여기서 개가 신청해서 5.75집 차이로 백이 승리를 거뒀습니다. 자, 이번 바둑 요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